창밖의 나무들이 숲이 짙은 초록빛을 띠는 모습을 보면 여름이 성큼 다가왔음을 실감하게 하는데요. 이 초록빛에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편안함을 가져다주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2021년의 중반인 6월, 서울성모병원 교직원 여러분들도 초록빛이 가득한 주변을 둘러보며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초록빛의 활기를 담아 시작해보는 6월의 성모병원 뉴스. 첫 소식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성모병원 가톨릭 혈액병원이 세계 최초 단일기관 조혈모세포이식 9,000례를 달성했습니다. 가톨릭 혈액병원은 1983년 국내 최초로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을 성공시킨 이래로 다양한 조혈모세포 이식의 국내 최초 기록을 만들며 혈액암의 4차 병원이라 불릴 정도로 국제적 위상이 높은데요. 2018년에서 2019년 2년간 시행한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 건수는 미국, 유럽 병원과 비교해서도 압도적으로 많은 이식 환자를 치료했습니다. 가톨릭 혈액병원은 우리나라의 전체 조혈모세포 이식의 약 20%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최상의 의료 서비스로 환자분들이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와 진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983년도에 국내 최초의 조혈모세포 이식을 성공시킨 이래로 김춘추 교수님 이하 가톨릭대학교의 혈액병원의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지원하는 여러 지원과들의 교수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9,000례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포함한 세계 최초의 9,000례 도달 이 위대한 업적은 스탠포드, 하버드, MD 앤더슨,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프레드 허친슨 암연구소를 모두 능가하는 대단한 업적입니다. 그동안 이러한 훌륭한 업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 교직원들 모두 고생하셨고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혈액병원 9,000례 조혈모세포 이식을 기념하여 지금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선배들로부터 또 지금 후배들까지 모든 사람들이 이 병원의 역사를 같이 하는데 수고를 아끼지 않은데 감사드리고, 특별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단일 기관에서 이런 시간에 9,000례 이식을 한 기관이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매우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앞으로 이 역사를 더 발전시켜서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이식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우리 식구들 모두 다 힘내서 더 앞으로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서울성모병원이 손해보험협회와 의료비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코로나19 피해를 입은 저소득층 환자에게 의료비를 지원하는데요. 앞으로도 취약계층의 진료 접근성을 높이고 의료비 지원을 통한 가톨릭 영성구현에 앞장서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씹고 뜯고 즐길 수 있다는 건 우리 삶의 큰 행복입니다. 하지만 치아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이 큰 즐거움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잇몸은 분홍색을 띠고 있는데요. 염증으로 잇몸이 빨갛게 변하고 붓거나 양치할 때 피가 난다면 치주 질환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자칫 아프지 않다고 방치해 시기를 놓치면 치아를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 것은 몸이 보내는 치주질환의 신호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치과에 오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잇몸뼈를 녹이는 무서운 질환인 치주 질환의 원인은 바로 치태입니다. 구강 내 세균과 남아있는 음식물이 치태를 만들고 이를 제때 제거하지 않으면 돌처럼 딱딱한 치석이 됩니다. 치주질환은 크게 치은염과 치주염으로 나뉘는데요. 치석이 잇몸과 치아 사이를 벌어지게 하고 이 사이에 세균이 침투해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치은염. 이 염증이 잇몸뼈인 치조골까지 진행되면 치주염이 됩니다. 잇몸이 내려가 시리고 쑤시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엑스레이도 보시다시피 오른쪽 아래 뼈가 좀 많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치료해 보겠습니다. 치료는 치석 제거술과 치근활택술로 저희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부위를 나눠서 꼼꼼히 치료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주 질환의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 수술적 치료로 나눠집니다. 먼저 비수술적 치료로는 스케일링, 치근활택술이 있습니다. 치석과 치태를 제거해서 염증을 해소하게 되는 술식입니다. 치주질환이 심할 경우 수술적 방법을 추가적으로 시행합니다. 수술적 치료로는 치은절제술, 치은성형술, 치주판막술, 재생형 치주수술 등이 있습니다. 술식에 따라서 잇몸 절제와 절개를 통해 시야를 확보하여 깊숙한 곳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거나 치주의 형태를 이상적으로 바꾸어 주어서 상실된 치주 조직의 재생을 도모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잇몸이 내려가면서 치아의 뿌리가 드러나게 되는 경우에는 잇몸 이식술을 통해 노출된 치아 뿌리를 덮을 수 있습니다. 치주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한 치조골 파괴, 치아 예후 불량 등으로 발치하게 되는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통해 저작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치아가 손실된 부위에 인공치근을 심고 인공치아를 연결하여 치아 기능을 회복하는 시술입니다.
브릿지는 빠진 치아의 앞뒤 치아를 깎고 그 두 치아를 지지대로 삼아 인공치아를 연결해 씌우는 방법이지만, 임플란트는 치아가 빠진 부분에 심기 때문에 다른 치아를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치아 발치한 부분인데요. 치아 발치한 부분이 잘 아물었습니다. 큰 어금니가 빠져 있는데요. 그쪽 부분에 저희가 임플란트를 이렇게 식립을 해서 잘 씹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시술은 크게 발치 즉시 임플란트, 상악동 거상술, 골 이식술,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맞는 술식을 선택해 진행하는 것이 성공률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상악동 거상술은 위쪽 어금니의 뼈가 모자랄 때 적용하는데요. 추가로 잇몸뼈를 보강해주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골 이식술은 치조골 소실이 심한 경우에 적합한 방법인데요. 임플란트를 심기 위한 골 이식술을 우선적으로 진행한 다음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시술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먼저 3D CT를 이용해 환자의 구강 상태, 치조골 구조와 신경 위치를 파악하여 모의 수술을 진행하고 그런 다음 식립 가이드를 제작해 임플란트 식립 위치와 각도를 찾아 시술하는 방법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과정에 있어서 잇몸을 절개하지 않거나 작은 구멍만을 내는 방식으로 출혈과 통증, 붓기를 줄일 수 있어 회복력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에도 자연치와 임플란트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검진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치주 조직에서 유래한 줄기세포를 활용한 조직재생 연구, 성장인자를 활용한 골재생 연구, 임플란트 주위염의 예방 및 치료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는 치주조직 재생 전문가 명의 박준범 교수.
저는 잇몸 질환을 치료하는 치주과 의사입니다. 환자분들이 치주과에 다니면서 치아와 임플란트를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하실 때 기쁘고 보람을 느낍니다. 기본에 충실한 치료를 통해 자연치를 살리고 보존하는 데도 기여하고 싶습니다. 언제나 환자분의 입장을 살피고 최선을 다해 진료하여 환자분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치과 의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주질환과 임플란트 시술의 명의 박준범 교수는 잇몸염증으로 고통스러워하는 환자들에게 먹는 즐거움을, 씹는 즐거움을 되찾아주기 위해 성실한 연구자의 자세로 진심을 담은 친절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병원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서울성모병원 포토뉴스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본부장 김대진 교수, 호흡기내과 김석찬 교수, 병리과 정창권 교수가 보건복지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한국인 특색에 맞는 중환자 병리특화지능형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 개발 사업에 참여하는데요. 앞으로 고도화 지능화된 의료 인공지능 구현에 서울성모병원이 크게 기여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서울성모병원 인체유래물은행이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이 주관하는 한국인체자원은행사업 제4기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치과교정과 구균아 교수 연구팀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사랑니를 발치하지 않고 치아를 후방 이동하는 MCPP를 이용한 비발치 교정법이 청소년에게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해 안전성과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피부과 이지연 방철환 교수팀이 피부과 전문의와 유사한 수준으로 아토피 피부염 중등도를 진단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유방외과 윤창익 교수팀이 유방암의 전이와 사망 위험을 높이는 단백질 야번의 역할을 규명해냈는데요. 향후 유방암 치료 효과를 높이는 표적 개발의 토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성모병원 솔솔바람팀이 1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는데요. 솔솔바람 카카오 채널 개설 홍보, 솔솔바람 굿즈 선물 증정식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통해 소아청소년 완화의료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이해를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우리 병원 교직원들의 동정을 전하는 서울성모병원 소식통입니다. 혈액병원 조빈 교수가 2021 대한혈액학회 국제학술대회에서 학술상을 수상했습니다. 대장항문외과 이인규 교수가 2021 대한내시경 복강경 외과학회 국제학회에서 우수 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대장항문외과 이윤석 이철승 교수팀이 아시아 외과 초음파학회에서 최우수 포스터상을 수상했습니다. 대장항문외과 이인규 배정훈 교수팀이 대한외과 대사영양학회 2021 국제학술대회에서 우수 구연상을 수상했습니다. 혈액병원 박실비아 교수가 제62차 대한혈액학회 국제학술대회에서 우수 포스터상을 수상했습니다. 혈액병원 민기준 교수가 제62차 대한혈액학회 국제학술대회에서 최우수 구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류인혁 교수가 어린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를 위한 육아서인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는 0에서 3세 육아 핵심 가이드를 발간했습니다.
가톨릭 중앙의료원에서 주관하는 2021년 CMC 핵심가치 실천 공모전에서 호스피스 완화의료팀 윤나리 수석이 대상을, 간호부 김현주 UM 131 유닛과 호스피스 완화의료팀 최선희 부장이 우수상을, 간호부 김동현 UM, 김은영 UM, 허미란 수석, 양윤희 선임, 중증격리실 유닛, 호스피스 완화의료팀 손미연 책임, 가정간호팀 조순아 간호사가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외래업무팀 정필순 차장이 서울성모병원 개원 기념일을 맞이해 40년 근속 표창장과 메달을 수상했습니다.
직장생활 40년, 사람들은 청춘을 다 바쳤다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직장생활 40년은 인생을 완성시켜주고 꿈을 이루어준 한 사람의 한 가정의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누구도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에 오늘 이 순간이 자랑스럽습니다. 저를 일할 수 있게 건강하게 자라준 두 딸과 항상 제 편이 되어준 남편께도 감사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서울성모병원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서로를 응원하고 따뜻한 힘을 북돋아주는 서울성모병원 칭찬합시다 시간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동료애를 실천하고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된 이달의 칭찬 주인공들인데요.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등산객들이 들고 다니는 지팡이를 아시나요? 이 지팡이는 마더스틱이라 불리는데요. 어미 품으로 들어가듯 편히 걸을 수 있게 도와준다는 뜻으로 험하고 가파른 산을 두 다리로만 오르기 어려울 때 마더스틱을 사용하면 체중을 분산시켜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혼자서는 두렵고 힘들 때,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서로의 마더스틱이 되어 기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환자와 보호자의 마더스틱이 때로는 동료의 마더스틱이 되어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서울성모병원 교직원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달 더욱 알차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